집회 제가 한번 가보겠습니다. 와, 진짜 오늘 혜화역까지 일곱 시 반까지 가야 돼요. 그래서 일어나야 됩니다. 일어나자.
아,
여러분, 저는 혜화역에 도착했습니다. 오늘 출근길 선전전 팔백 일차잖아요. 오늘 어떤 이벤트가 있죠?
아, 불, 불을 시민연대가 운동하네요.
구르는 시민연대에서 활동 중인 밀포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와,
일단 제가 참여하게 된 이유는요. 십이월 말에 안국역에서 다인 활동이 있는 이후부터 여기 혜화역에서 아침 선전전이 있다는 소식을 알게 되었고 그때부터 시간 날 때마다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와.
와, 그 구르는 시민연대는 이렇게 아침에 모인 사람들끼리 조금 더 같이 연대하면 좋지 않을까 싶어서 모임을 만든 게 이제 구르는 시민연대로 된 걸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지금 출근길 선전절 팔백 일차 밑에서 승강장에서 무사히 올라왔고요. 지금 휠체어 동지들 올라오시는 동안 시민, 구르는 시민연대 분들의 연대 공연이 펼쳐지고 있어요, 여러분. 우와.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첫 번째 일박 이일 집회가 있는 날입니다. 바로 삼일육 전국장애인대회가 있는 날인데요. 오늘 일정이 정말 많아요.
일단 저희 여덟 시에 혜화역에서 출근길 지하철 선전전 팔백이 차 진행하고 왔습니다. 팔백일 차 진행하고 지금은 네, 윤석열을 감옥으로, 오세훈은 심판대로, 장애인은 지역사회로 해서 서울 사이공 공투단 투쟁선포 결의대회 중인데요. 이 결의대회가 끝나면 행진이 이어집니다. 행진은 저희 시청 동편에서부터 열심히 또 행진할 예정이에요. 네, 그리고 나서는 이제 저희의 메인 본무대입니다. 이제는 반격이다! 장애인 권리 약탈차 심판! 이십일 회 삼일육 전국장애인대회 및 이천이십오 년 사이공 공투단 출범식이 진행되고요. 그다음 저녁을 먹어요. 저녁을 먹은 다음에는 이제 최옥란 열사가 이십삼 주기 올해를 맞이합니다. 그래서 장애해방 열사 합동 추모제를 진행하면서 탈시설 장애인상 수상도 네, 준비되어 있습니다. 제가 꼭 올해 탈시설 장애인상 수상하신 분을 인터뷰를 꼭 해오겠습니다.
위험에 놓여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일 일차 이렇게 진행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외부, 외부에서, 내부에서 동영상 활용하고 외부에서 동영상 상담 우려가 됐습니다.
아, 정말 많네요. 지금 현재 시간 열두 시 이제 두 개째 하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열심히 투쟁해보겠습니다.
집단 동영 상담 못하겠습니다.
화이팅! 힘내요.
힘을 얻었습니다.
어때? 어때 어때?
그래서 지금은 특별히 오늘은 서울시청 옆에서 저희가 사일구 투쟁을 선포하는 날입니다.
괜찮았어?
왜 저희가 서울시청에 왔겠습니까? 서울시청에 지금까지 우리 중증장애인 권리를 위협하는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서울시가 활동지원기간을 재지정 심사, 재지정을 심사한다고 했습니다. 전국 어디에도 활동지원 재지정기간 심사하는 곳이 없습니다. 유일하게 서울시가 가장 선도적으로 장애인 활동지원 권리 위협하고 있습니다.
예, 오늘 삼일육 장애인대회에서 첫 번째로 서울 사이공 공투단 출범식을 하고 있습니다. 예, 서울시에 살고 있는 장애인들의 배제와 격리한 것을 차별을 철폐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주간을 만들었습니다. 지역사회에서 살, 살아갈 수 있는 다양한 제도를 바꾸고 그리고 서울시에 요구하고 그것을 쟁취하는 예, 기간입니다.
와, 대표님 정말 깔끔한 설명이십니다.
네.
제가 제가 설명 네, 안녕하십니까.
그런가요?
서울장애인 인권영화제에서 활동하는 박지원입니다. 서울시도 영화제의 의미와 역사성을 이해하고 이천십구 년부터 장애인권영화제를 지원해왔습니다. 그러나 작년 진보적 장애운동에 대한 탄압으로 권리중심 노동자를 해고하고 서울장애인인권영화제의 지원까지 부당하게 끊었습니다. 우리는 영화를 통해 장애인의 현실을 드러내고 차별에 맞서 싸우는 이들의 목소리를 이어왔습니다. 약자와의 동행을 외치며 인권을 지우려는 서울시의 모순을 강력하게 규탄합니다. 차별에 침묵하지 않고 권리를 위해 싸워온 사람들과 함께 서울장애인권영화제는 멈추지 않고 투쟁하겠습니다. 투쟁입니다. 투쟁! 투쟁견 이토고 씨 지치셨나요? 이미 장애인 대회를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근데 시간이 많이 delay가 돼가지고 두 번째 행진은 안 하게 됐대요. 좀 아쉬워요. 괜찮습니다. 저희한테 또 야간 행진이 있으니까요. 그래서 이렇게 끝나면 밥 든든히 먹고, 오늘 메뉴는 체계장이랑 마파두부래요. 저는 체계장을 먹을 것 같아요. 아무래도. 밥을 맛있게 먹고 아홉 시 행진도 또 열심히 재밌게 해보겠습니다.
이제 길거리에서도 또 노, 해고 노동자들이 어쨌든 천막을 치고 농성을 하고 있으니까 이제 사람들이 밥은 먹어야 되지 않겠냐.
음,
그래서 이제 그 거리에서 투쟁하고 있는 해고 노동자들의 밥 연대를 위해서 사람들이 이제 마음을 모아가지고 시작을 한 거죠. 이천십사 년에.
음, 음,
또 주로 해고 노동자들, 전장연, 여러 사회적 약자들의 어떤 그런 투쟁 현장에 저희들이 이제 밥을 해서 연대하는 곳이죠.
음, 음. 밥심으로 연대하는 곳이군요.
예, 예, 네.
감사합니다. 말씀해 주셔서.
뭐 하는 거야?
착한 척, 존나 착한 척했어, 나 지금. 살짝 지금.
아직 안 친해졌구나.
어, 나 착한 척했어, 지금. 이런 거 찍으시면 안 돼요, 담임 선생님. 다시. 이제는 저희 이제 밥을 먹습니다. 기획실 친구들 맛있어요?
음, 맛있어요. 최고예요, 최고예요.
길바닥에서 먹으니, 길바닥에서 먹으니까 진짜 맛있어요. 아, 진짜. 네, 오후에 탈시설 장애인상 수상자인 박초연 씨를 만났어요.
어, 전국 탈시설 장애연대 서해지부 공동대표 맡고 있는 박초연이라고 하고요.
우와.
어,
상 받을 줄 아셨어요?
아, 제가 어떻게 그 감히 그거를 예상을 했겠어요.
어머 어머 겸손하셔라. 진짜 겸손하시네요, 초연, 초연 씨.
어, 어, 음, 지난해 일 년 동안 탈시설 하신 동지, 동지분들이 바뀐 때문에
<clears throat> 음.
다른 동지가 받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 하고 있었습니다.
어, 근데 왜 초연이 받은 거라고 생각해요?
어, 아까 수상소감 때도 얘기, 말씀드렸는데요. 어, 지역사회에서 더 잘 살아내라고 이 상을 주신 것 같습니다.
<gasps> 너무 감동적인 말이잖아. 초연 지금 자립해서 나왔잖아요. 근데 나 집들이 언제 초대해줄 거야?
맞아요. 어, 집들이요. 곧!
곧.
네.
조만간 초연 집들이에서 또 만나요.
만나요.
안녕.
안녕.
저희 오늘 행진차 힘차게 행진해 나가면서 네, 계속 알리도록 하겠습니다. 야간 행진입니다. 저희 시민 여러분들께 힘차게 알려가면서 야간 행진 진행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삼월 이십육일입니다. 오늘은 먼저 떠난 최옥란 열사를 기리는 날입니다. 기초생활수급자이자 여성이자 중증 장애인이자 도시 빈민 노점상이었던
물러서지 않겠다.
장애인 차별 투쟁의 날로 기억하고 투쟁해왔던 바로 오늘 삼월 이십육일 전국장애인대회였습니다. 이제 오늘 이렇게 이곳에서 행진을 마치고 우리는 해치마당으로 가서 하루를 자고 내일 아침부터 일찍 지하철을 나가서 투쟁하겠습니다. 동지들 고생하셨습니다.
이번 전국 집회가 처음인 신입활동가 두 분을 제가 또 모셔왔어요. 와! 두 분 첫 전국 집회 어떠셨어요?
트럼프부터 말씀해 주시죠. 네, 전국 집회는 이럴 줄 알았지만 역시나 정신이 없다. 근데 생각보다는 안 힘들다.
오!
네, 생각보다는 안 힘들었어요.
생각을 너무 힘들게 한 거 아니에요?
아, 제가 오늘이 출근한 지 만 열흘이 안 됐거든요.
만? 맞아, 얼마 안 됐어요.
그래가지고 그래서 꽤 생각보다 널널했다.
아,
그랬습니다.
오늘 하루 어떠셨어요?
네. 오늘 하루 아침 여덟 시 혜화역 선전전부터 지금 열두 시까지 시간이 정말 너무 빨리 갔어요. 왜 이렇게 시간이 빨리 갔을까? 힘드네요. 힘듭니다. <laughs> 너무 힘들, 너무 힘들지만 괜찮아요. 저는 혼자가 아니니까. 전 동지들과 함께라면 <laughs> 어디든 갈 수 있고 열심히 투쟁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도 그렇죠? 여러분, 내일 만나요. 안녕. 안녕. 띠로로. 됐어? 안녕하세요. 아침이 밝았습니다. 와, 너무 추웠고 땡땡 부었어요. 네, 이제 저희는 침낭 정리하시는 팀과 이렇게 포체투지 가는 팀으로 나뉩니다. 저는 포체투지 하는 팀으로 붙어서 이제 포체투지를 갈 겁니다. 둘째 날이 밝았다. 네, 대구 동지들 포체투지 화이팅입니다. 투쟁! 와.
시민 여러분, 여러분들의 이, 주, 이 시민의 권리를 언제까지만 외쳐야.
안녕하세요. 저는 대구에서 왔고 노지성이라고 합니다.
와.
아, 갑자기 이런 인터뷰를 받게 돼서 조금 부담스러운데요. 어, 어쨌든 저희의 당연한 권리를 알리는 행위이기 때문에 뭐 힘들거나 부끄럽다기보다는 좀 더 시민들의 열찬 응원이 있으면 더 힘나지 않을까 합니다.
음. 네, 오늘 대구에서는 두 분의 동지가 포체투지 해주셔서요. 자기소개 한번 해주실 수 있으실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임미경이에요. 아, 포체투지 두 번째 하신 거였구나. 서, 서울에서 하셨어요? 아, 서울에서 한번 해보셨고 오늘 또 한번 해보신 거군요. 어떠셨어요? 힘드셨나요? 아니면은 할만하셨나요? 할만하셨어요? 와, 많이 힘드셨을 텐데 고생하셨습니다. 다음에도 또 하실 의향이 있으신가요? 결의를 밝혀주세요. 어? 안 밝혀주시는? <laughs> 어, 결의를 밝혀주고 주지 않고 계신데. 장애인도 시민으로 이동하는 민주주의 투쟁!
오늘 삼월 이십칠일 다이인 행동은 죽음 넘어 살아있음에 대한 질문입니다.
울산에 수용 정원이 백팔십오 명이나 되는 태연 재활원에서 장애인 거주인들이 상습적으로 폭행당하고 학대받는 일이 일어났습니다. 사람의 존엄을 지키는 일에 정부는 적극적으로 움직이지 않고 자꾸만 미룹니다. 그 사이 누군가는 또 다치고 죽고 인간으로서의 권리를 빼앗기고 있습니다. 탈시설 권리는 모두의 것이다! 모두의 것이다!
우리의 일상은 투쟁입니다. 장애인의 권리를 쟁취하는 것이 우리의 일상이고 이 일상을 놓치지 않고 오늘도 투쟁하겠습니다. 이제 함께 다인할까요?
어쨌든 간에 저쨌든 간에 많은 일이 있었지만 그래도 끝까지 열심히 해야죠. 또 중요한 의제를 말하는 거니까. 아, 근데 너무 화가 많은 것 같아요. 어쩌죠?
자제해 보도록 할까요? 근데 잘 안 돼요. Oh no. 네, 지금은 이제 정부청사 농성장 앞에서 결의대회 진행하고 있습니다. 인-, 장애인 거주시설에서 발생하는 인권 참사에 대한 네, 결의대회인데요. 반복되는 학대폭력, 장애인 거주시설 인권 참사 해결하라. 장애인 거주시설 인권 참사 해결을 위한 공동대책위원회 결의대회입니다. 최근에 울산 태연재활원이라는 곳에서 한 달만 해도 팔백구십 건에 달하는 장애인 폭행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그런데 삼십칠 년 동안이나 울산시가 이 대형 장애인 거주시설을 관리했는데도 불구하고 이제서야, 이제서야 세상에 이 문제가 드러난 거예요. 근데 한 달 동안에 팔백구십 건인데 그 오래된 시간 동안 얼마나 많은 장애인분들이 학대를 당하고 차별을 겪으셨겠습니까? 그래서 저희는 이걸 단순한 사건이라고 생각하지 않고 인권 참사라고 네, 여기고 있습니다.
서울시는 무시하고 인권 침해를 당했던 동료들을 타시설시키지 않고 다른 시설로 전환시키고 있습니다. 서울시 관할의 장애인 거주시설에서도 인권 참사가 반복되어 왔습니다. 라파엘의 집, 루디아의 집, 신화원, 손천 한마음의 집에서 인권 참사가 일어났습니다. 인권 참사가 일어날 때마다 서울시가 솜방망이 처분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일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시설은 그 존재만으로도 인권적일 수 없습니다. 시설은 한 사회복지사가 여러 장애인들을 관리하고 통제합니다. 오세훈은 시설 동료들의 타시설을 더 이상 막지, 막지 말고 시설 동료들의 타시설을 오히려 적극적으로 계획하고 시행해야 합니다. 전국 탈시설 장애인연대는 빼앗긴 권리를 되찾기 위한 행동을 멈추지 않겠습니다.
시설 수용 정책 폐기하고 장애인 인권 참사 해결하라!
삼일육 전국장애인대회 및 사이공 장애인 차별철폐 공투단 출범식이 마무리되었습니다. 많은 또 재개정 결의대회 했고, 하여튼 결의대회 많이 했고, 추모제도 했고, 탈시설 장애상 수상도 했고, 원래 행진은 세 번이 계획이었는데 두 번만 했고, 한 번은 갑자기 야간 선동도 하게 되고 아주 다이나믹한, 다이나믹한 하루였습니다.
탈시설 장애인 연대도 앞에서 단체 사진 찍자고 제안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민푸름 활동가님은 근처에 있는 탈시설 장애인 싹 다 모아서 무대 앞으로 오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해민 활동가와 같이 짐 정리를 하고 있는 민푸름 활동가님은 탈시설 장애인을 싹 다 모아서 무대 앞으로 모여주시면 좋겠습니다.
아주 많은 일이 있었어요. 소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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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나서 좋습니다. 얼른 집 가서 쉴 거예요.
정다운 지부장님 앞으로 오세요.
얼른 맛있는 점심 먹고. 오늘 점심 사무처에서 사주겠죠?
네, 저희와 다음 또 사진을 찍기 때문에 조금 빨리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너무 오랜만이라서 기억이 잘 안 나가지고 좀 뚝딱인 것 같지만 그래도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고요.
자, 자랑스러운 한자역 우리 혜진 동지가 구호를 외치는 것보다 이영수 대표님이 외치는 게 좋겠죠?
다음에는 사이공 장애인 차별 철폐의 날로 돌아오겠습니다. 그럼 제가 이제 네 번의 전국 집회를 한 바퀴를 다 찍은 거예요.
정동원!
제가 이렇게 브이로그 이제 그만 찍게 되는 게 아쉬우신 분들은 제가 갔으면 집회를 꼭 남겨주세요. 악플만 달지 마시고. 아시겠어요, 여러분? 저희 또 만나요. 그럼 가볼게요. 안녕.